안녕하세요. 7월 10일이었죠. 뉴욕 브루클린에서 갤럭시 테크 포럼이 열렸는데 여기서 상당히 흥미로운 발표가 나왔습니다.
네, 바로 삼성이 올해 안에 미국에서 AI 헬스코치 베타 버전을 내놓겠다는 그 계획 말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뭐 갤럭시 워치 같은 걸로 당신의 건강 데이터를 싹 모아서 AI가 분석하고 그걸로 맞춤 조언까지 해준다 이런 서비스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볼 자료들이 바로 그 발표 내용하고 또 뭐랄까, 지금 AI 헬스케어 기술이 어디쯤 와 있는지, 그리고 한국이랑 미국 규제 환경이 어떻게 다른지 이런 부분들을 다루고 있어요.
아, 특히 삼성이 왜 첫 출시를 한국이 아니고 미국으로 잡았는지 그 배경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네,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오늘 목표는 단순히 이런 기능이 나왔다가 아니라 이 AI 헬스코치가 정확히 뭐고 이게 당신 건강관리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시장 상황은 어떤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AI 헬스코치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일단 기본은 웨어러블 기기, 그러니까 갤럭시 워치 같은 데서 수집되는 데이터들이죠. 수면, 영양, 활동량, 심지어 스트레스 데이터까지요. 이걸 AI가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겁니다.
분석해서 그걸 어떻게 보여주나요? 앱에서 그냥 그래프로?
아, 그게 아니라 삼성헬스 앱 안에 챗봇 형태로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사용자가 궁금한 걸 물어보면 대답도 해주고 뭐랄까 좀 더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방식인 거죠.
챗봇이요? 그럼 단순히 어제 몇 걸음 걸으셨네요. 이런 수준이 아니라.
그렇죠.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거죠. 핵심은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생활 습관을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개인에게 딱 맞는 조언을 해주는 데 있어요. 마치 옆에 코치가 있는 것처럼요.
아, 근데 이게 의료적인 조언은 아니라는 거죠?
네, 그 선은 확실히 긋고 있습니다. 뭐 진단을 내린다거나 치료 방법을 제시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위한 조언, 그 영역이라는 걸 강조하더라고요.
그렇군요. 흥미로운 건 그 One UI 8 워치인가요? 거기 새로 들어가는 기능들 중에 뭐 취침 시간 안내나 혈관 스트레스 측정 같은 고급 기능은 나중에 유료화 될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런 가능성도 언급됐습니다. 혈당 측정은 이번에 빠졌지만 말씀하신 대로 혈관 스트레스 측정 기능은 들어갔죠. 이게 혈관 건강 상태를 좀 간접적으로나마 알 수 있게 해주는 거라 이것도 의미가 있고요.
근데 역시 제일 궁금한 건 왜 이걸 한국이 아니라 미국에서 먼저 시작하냐는 거예요. 이유가 있겠죠.
네, 그 점에 대해서 삼성전자 박헌수 팀장이 직접 언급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국내보다는 개인정보 보호나 원격 의료 관련 규제 문턱이 미국이 좀 더 낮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아, 규제 문제군요.
네. 그래서 일단 미국 시장에서 먼저 사용자 피드백을 받아보면서 서비스를 좀 더 다듬겠다, 이런 전략적인 판단인 거죠. 이게 단순히 순서의 문제라기보다는 앞으로 AI 헬스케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고 글로벌 시장을 공략할지에 대한 삼성의 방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하긴 국내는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해서 규제가 좀 빡빡하다는 얘기가 많았으니까요. 개인정보보호법도 그렇고.
맞습니다. 또 하나가 이런 서비스에 건강보험 수가가 적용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이걸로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은 구조인 거죠. 반면에 미국은 팬데믹 거치면서 원격 의료 규제를 좀 풀었다가 물론 최근에 약물 오남용 문제 때문에 다시 일부 강화하는 움직임도 있긴 하지만요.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새로운 시도를 하기에 좀 더 유연한 환경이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삼성이 데이터 처리 방식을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게 한 것도 재미있어요. 내 데이터를 기기 안에만 둘 건지 on-device, 아니면 서버로 보내서 분석하게 할 건지 클라우드 선택권을 주는 거죠. 이것도 프라이버시나 규제 우려를 좀 의식한 조치로 보이고요.
경쟁사들 움직임은 어떤가요? 애플 같은 곳도 가만히 있진 않을 텐데요.
당연하죠. 애플도 코치라는 이름으로 비슷한 AI 건강 코치 기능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이 있어요. 빅테크들 경쟁이 치열해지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삼성은 B2C, 그러니까 개인 사용자 대상 서비스뿐만 아니라 B2B 쪽으로도 눈을 돌리는 것 같아요.
B2B라면 기업이나 병원 대상으로요?
네, 최근에 젤스라는 헬스케어 플랫폼 기업을 인수했는데 이게 딱 그런 맥락입니다. 병원 시스템이랑 연동해서 의사가 환자한테 디지털 헬스 솔루션을 처방하고 관리하게 돕는 플랫폼이거든요.
아, 그럼 전통적인 의료 서비스랑 디지털 헬스를 연결하려는 시도네요.
그렇죠. 이미 바이오그램 같은 솔루션이 기업 임직원 건강관리용 B2B로 활용되는 사례도 있고요. 젤스 인수는 이런 B2B 모델을 더 확장하겠다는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런 서비스들은 쌓이는 방대한 건강 데이터를 얼마나 잘 분석해서 사용자 개개인에게 진짜 유용한 그런 맞춤형 정보를 주느냐가 핵심 경쟁력이 되겠네요. 여기서 생성형 AI 역할이 중요할 수밖에 없겠고요.
정확합니다. 그 많은 데이터를 학습하고 또 사용자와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맞춤 조언을 만들어내려면 생성형 AI 기술이 필수적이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삼성의 이번 AI 헬스코치 미국 출시는 웨어러블 기기랑 AI 기술을 결합해서 본격적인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시대를 열려는 중요한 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규제 환경까지 고려한 상당히 전략적인 선택으로 보이고요. 앞으로 유료화라든지 또 B2B 시장으로 확장될 가능성도 엿보이고요.
그렇죠.
이 기술이 일상에 들어오면 그냥 운동 기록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당신의 생활 습관 전반에 관여하면서 건강 관리를 도와주는 뭐랄까 개인 건강 비서가 생기는 셈이 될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매일매일 건강 챙기는 게 좀 더 쉬워지고 효과적으로 될 수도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삼성이 분명히 진단이나 치료가 아니라 생활습관 조언이라고 선을 그었지만 사용하다 보면 점점 이 AI의 조언에 기대게 되지 않을까요?
네.
의사를 대체하는 건 아니라고 해도 과연 우리는 이 AI를 어디까지 믿고 그 조언을 따르게 될까? 이 기술이 우리의 건강관리 결정에 미치는 영향력, 그 경계가 어디쯤일지 이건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